오늘은 베르사유에 가는 날이에요.
When the sky is falling down and the clouds get in your eye, I'll be a gold mine. When your world ain't going right and the struggle dims your shine, I'll be a gold mine. Back to back, I got you and you got me. Dream team, stick together and make history. Golden Wonderland, when we're hand in hand, our sisterhood turns bad into good. Golden Wonderland, when we take the stand, our sisterhood helps the common good. We are stronger, getting stronger every day.
박수한다. 근데 이런 데도 하루 좀 자보고 싶다. 한쪽 벽면이 다 그림이에요. 엄청 커요.
Tão frio. Tá muito, it's too cold.
날씨가 안 좋아서 별로예요. 날씨가 좋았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요. 저렇게 한쪽 면이 다 뚫린 버스도 있더라고요.
아, 오늘, 오늘 날을 잘못 잡은 것 같아요. 너무 춥고 비가 계속 와서 제대로 못 볼 것 같아요. 우산도 다 뒤집어지고. 아, 이게 맞냐고요.
창렬이 천사.
<laughs> 지금 갑자기 폭우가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잠깐 비가 안 와서 빨리 기차역으로 가려고요. 이번 베르사유는 좀 실패한 것 같아요. 언제 비가 다시 올지 몰라서 빨리 가야 돼요.
패스 패스.
드디어 여기 파리 시내로 왔어요.
야, 팔구색이랑 괜찮다.
우리가 지금 일 년째 고민하고 있어요. 레고를 <laughs> 살지 말지. 여기 종류가 많아.
얘 거잖아.
어, 어, 귀여워. 이건 십오 유로래요.
응. 나
음. 이제 훠궈 먹으러 가요. 이제 다 먹었고 이제 집으로 가는데 아, 버스를 한번 타보고 싶어서 오늘은 버스를 타고 집에 가보려고요. 버튼을 누르면 저기 켜져요. 근데 소리가 안 나요. 여기 내렸어요. 근데 다음 버스가 십칠 분 뒤에 온다 해서 여기 역을 좀 구경해 보려고요. 여기 되게 크다.
어.
계획이 변경됐어요. 원래 버스 타려고 했는데 그냥 지하철 타고 가려고요.
버스가 우회한대요. 일월까지.
응. 경로가 바뀌었어요. 그리고 지하철마다 이렇게 오징어 게임을 홍보해요. 저기 다음 역 이름이 써져 있어요. 우리 숙소에 좋은 점 하나. 지하철 내리자마자 바로 숙소가 코앞이에요. 너무 좋아요.
오늘은 노트르담 성당으로 가요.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안 온다고 그래가지고 좀 많이 걸어보려고요. 비 안 오니까 너무 좋아요.
근데 아직도 저기 무서운 하네. 아, 사람 너무 많다.
와, 와, 사람 진짜 많아요. 오늘 평일인데. 저게 다 줄이에요. 와. 줄이 너무 길어서 저희는 들어가는 건 포기했고 그냥 좀 더 가까이서 보고 가려고요.
목이 잘린 사람도 있어.
엄청 커요. 어, 그러게. 아!
와, 진짜 크다.
한적한 데로 왔는데 한적하니까 너무 좋아요. 날씨도 좋고. 원래 저기 팔도에 가려고 했었는데 월요일에 문을 안 연대요. 이거 왜 보는 거야?
그냥 이게 우리 집이랑 월세가 비슷하네.
저는 관광지보다 이런 골목골목이 더 좋아요. 음식왕이에요.
감자는 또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카페 왔어요. 네. 제가 카페에서 나와서 뤽상부르 공원 거기를 가보려고요. 거기 갔다가 봉마르시 백화점에서 구경하고 저녁 먹고 집에 들어갈 거예요. 저기 있어요. 이만큼 샀어요. 확실히 쿠폰하고 면세 받으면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맛있다고 해서 까르푸에서 사봤어요. 빈츠 맛이래요. 여기가 프랑스의 국립묘지래요. 우리나라 현충원 같은. 위인들이 묻혀있대요, 여기 안에.
Yeah, yeah. Oh, she's fun, well, she's fun, unapologetic and wild. Oh, she's loud in bed or not, always crazy about guys. 사람들은 모두 그녀를 몰라, and that is fine. She doesn't mind. Get to know her, babe, then you can hate. Her dress is tight, fits just right. She's so fierce with her style. She talks that talk and walks that walk in her high heels with pride. 손가락질 받는 게 익숙한 girl, 예쁜 여자, 쉬운 여자. Get to know her, babe. 깜짝 놀랄걸. Yeah. Samantha, Samantha. 그녀가 정말 원하는 건 Samantha, Samantha. Just to be lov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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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is all, is all. 사실은 다시 다칠까봐 두려워. 사랑한다고 말하긴 참 어려워. Samantha, Samantha. She's got a sweet, sweet heart after all. She's got a sweet, sweet heart after all. 급 사랑에 푹 빠져버린 것 같아. Blue eyes, yeah. Hang on, oh honey, there's more. Uh, uh, I love you, but I love me more. Oh, that's what she said once. Oh, she's raw as cannon. 어디로 튈지 몰라. 사람들은 그녀 겉모습만 봐. And that's fine, she doesn't mind. Get to know her, babe, then you can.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브런치를 먹으러 가요. 일로 쭉 올라가면 몽마르트인가 봐요. 오늘도 근데 날씨가 구려요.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되나 봐요. 크로크부시예요. 마지막 디저트예요.
저것도 있- 아니 저것도 있네. 걸어 올라가자 우리. 그 지그재그로 올라갈래?
저거 타도 되는데?
직진으로 올라갈래?
저희는 이 계단 말고 여기로 한번 가보려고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는 곳이에요.
음.
어, 일로 갈까? 아직까지는 걸을만해요. 고비가 찾아왔어요.
이제 한 칸 올라왔어요.
<laughs>
똑같이 한 두 번 더.
어, 꽤 많이 올랐는데 벌써 이뻐요. 와, 날씨가 맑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저기 보이는가, 보이는 데가 어제 갔던 판테옹.
여기서 이러고 있네.
<laughs> 귀여워.
앉아있기도 하고.
자고 있나?
어, 한 다리 올리고 있으면 자고 있는 거 아닌가? 앉아있는 애도 있고.
웃기다. 여기 위에 올라오면서 호객, 호객꾼들이 엄청 많아요. 다 왔어요. 어, 저기 무슨 기차 타고 오는데?
어, 저요.
여기서는 군밤이 아니라 카라멜을 팔아요.
아, 진짜 멋있긴 해.
누가는 제 스타일 좀 아니에요. 달기만 하고 엿이 나요. 네, 한 번쯤 올라와 볼 만한 것 같아요. 좋아요. 이제 내려가요. 뭐 파시는 분이 많긴 한데 그래도 호객이 심하진 않아요. 내려오는 건 순식간에 내려왔어요. 이제 몽마르트를 다 보고 오페라 가르니에로 가요. 와, 저기 비둘기 봐. 다 앉아있어.
그래, 엄청 많아.
이게 이브라서 은근히 문 닫은 가게가 많아요. 와, 여기가 오페라 가르니에예요. 엄청 크고 굉장해요. 너무 귀엽죠?
이거 샀어요. 이거 사고 싶었는데 너무 귀엽죠? 와, 이게 라파에트 백화점 내부인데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장식을 해놨나 봐요. 여기 엄청 정신없어요. 방금 다녀왔던 몽마르트가 보여요. 너무 힘들어요. 조금 쉬다 나오니까 이제 좀 걸을만해요. 여섯 시에 문을 닫아서 아, 이 옆에 프랭땅도 한번 가보려고요. 저는 라파에트보다 프랭땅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사람도 없고. 다는 못 봤지만 이 정도로 만족을 하고 저희는 감자탕 먹으러 갑니다. 내렸는데 좀 저녁이라 약간 무서워요. 노숙자들도 좀 있고. 그래도 여기 나오니까 사람이 좀 있어서 안심돼요.
걷고.
예약을 하긴 했는데 영업시간이 다를 수 있다 그래가지고 좀 조마조마했거든요. 근데 열었어요. 감자탕을 먹으러 왔어요. 우왕! 여기 오픈한 지 삼십 분도 안 됐는데 사람이 완전 꽉 찼어요. 여기 반찬도 잘 나오고 양도 진짜 많아요. 그리고 맛있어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한식을 너무 잘 먹었고요. 이제 집에 가요. 중간에 티켓이 잘 안 돼가지고 헤매고 있었는데 엄청 친절한 분이 도와주셨어요. 오늘 하루도 끝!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크리스마스고요. 아, 여기는 크리스마스에 문을 거의 다 닫아가지고 문 연 데가 햄버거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햄버거 먹으려고요. <laughs> 이 동네를 또 걸어보긴 처음이에요. 우리 동네에 로레알 본사가 있어요. 우와, 너무 신기해. 저긴데 구글에는 영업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닫은 것 같아요. 이 현대적인 건물은 법원이래요, 법원.
저 간판 저기 켜져 있는 거.
아, 아 저기구나.
어. 뭐, 뭐 본 거야?
여기.
어, 거긴 터키 음식점이래.
아, 여기가 문을 열어서 한번 가보려고요. 손님이 우리밖에 없는데 엄청 깨끗하고 친절하셔요. 아, 감자튀김을 같이 튀겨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먹겠습니다. 몽마르트 쪽으로 다시 가요. 어제 못 간 데가 있어가지고 다시 가보려고요. 여기도 정들었는데 내일이면 떠나요. 여기는 맥도날드가 저렇게 초록색의 간판이에요. 어제랑 다르게 크리스마스 당일이니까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래도 기념품 가게 몇 개는 좀 문 열었더라고요. 여기요. 여기 어제 못 봐, 못 보고 와가지고 다시 보러 왔어요. 저기 한글이 보입니다.
약간 띠아모도 있네, 띠아모.
저렇게 벽 한쪽인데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끝! 여기 이렇게 작게 크리스마스 마켓도 있어요. 그러니까 종교가 있는 건 아니지만은 기도하러 왔어요. 사람이 없어서 걷기가 진짜 좋아요. 구경도 하고. 우와, 여기 명품관들도 막 몰려있고 저기 나폴레옹 동상이래요. 여기는 지나가다가 발견했는데요. 콩코드 광장이에요. 저기 에펠탑이 보여요. 와, 여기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많이 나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 틸리가드 크리스마스 마켓인데 놀이기구 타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
가지고 하는 거 봐, 여기.
오!
신나가지고. 반대로 도네.
와, 저는 돈 주고 타라 해도 못할 것 같아요, 이거.
멈춘 건데.
복석하다 보니까 거의 세 시간을 걸었어요. 이게 너무 힘들어서 카페를 찾아다녔는데 카페가 잘 없네요. 드디어 앉았어요, 스벅에. 어, 여기 한식집이 있어요. 이제 좀 쉬었으니까 예약해둔 레스토랑에서 저녁 먹고 바토무슈까지 타고 집에 갑니다.
아, 내가 이거 깜짝아.
여기에요. 제가 예약을 했는데도 진짜 한 이십 분 더 기다렸고 화장실 바로 앞에 자리예요. 근데 진짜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앉은 지 삼십 분 만에 나왔어요. 옛날에 달팽이를 한번 먹어봤었는데 그땐 되게 별로였거든요. 근데 여기 괜찮아요. 와, 다 먹었고 진짜 전쟁 같은 식사였어요. 그래도 날씨가 안 추워서 다행이에요. 와, 밤에 에펠탑을 처음 봤어요. <gasps> 너무 이뻐요. 지금 딱 일곱 시인데 되게 반짝거려요. 너무 낭만적이에요. 오 분이 지나니까 바로 꺼졌어요. 저기 바토무슈 타는 곳이에요. 따로 시간은 지정 안 해도 돼서 한번 그냥 가서 가보려고요. 한 시간 정도 탄다고 해요. 이 층에 탔어요. 근데 사람들이 다 여기 위에만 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와, 기대돼요. 너무 신나요. 재밌을 것 같아요.
दूर जा रहे हैं।
앉아.
와, 저 위에도 저 반짝거리는 게 너무 예쁘다.
음.
기차 지나간다. 야, 감성. 인간 바람막이.
한 시간 정도 탔는데 앞에 좀 빌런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재밌었어요.
타길 잘했네.
어, 타길 잘했어요. 이제 공항으로 가요.